안녕하세요. 집들이 휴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우리나라 에이치픽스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는 덴마크 Karakter의 wire bookcase입니다. 어, 근데 한 가지 저희 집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좀 고려할 점이 있는데, 어, 우선 그 기본으로 제공되는 그 벽을 뚫는 피스라든가 어, 칼블럭이 어, 콘크리트용 또는 목재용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 근데 저희 집 같은 경우 설치하고자 하는 벽이 어, 석고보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찾은 그 석고보드용 앙카에 대해서 우선 소개를 먼저 시켜드리겠습니다. 그 석고보드용 앙카는 코브라 어, Wall Driller라는 제품입니다. 어, 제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선은 그 석고보드가 십삼 밀리미터 있을 때 어, 피스 하나당 이십팔 킬로그램를 어, 지탱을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 Karakter의 wire bookcase 같은 경우에 제품의 무게가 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물론 피스 하나로도 충분히 견디겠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스를 두 개 설치하게 되어 있는데요. 두 개 설치하면은 기존 제품의 무게뿐만 아니라 거기에 올리는 여러 소품 무게까지 충분히 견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석고보드의 체결 방식은 우선은 석고보드용 앙카를 석고벽에 어, 돌려서 끼운 다음에 그 이후에 피스를 예, 석고보드 앙카에다가 이렇게 체결하는 방식입니다. 그러면 제가 석고보드 두 곳에다가 석고보드용 앙카를 체결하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에이치픽스 karakter wire bookcase에 대한 설치 영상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집돌이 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